안녕하세요. 어지러움 이명 없는 세상 소리성모이비인후과 원장 이승훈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물놀이를 하다가 귀에 물이 들어가 귀앓이를 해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 특히 무더운 여름 더위를 피해 바다나 강, 계곡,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고 난 후에 귀에 물이 들어가고 귀앓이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어린이, 청소년들이 귀앓이를 많이 겪는데, 그래서 오늘은 물놀이로 인해 나타나는 귀앓이, 외이도염에 대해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놀이를 하고 나면 귀에 물이 들어가서 물을 이제 빼내야 될 텐데, 귀에 물이 들어가 불편하고 답답하다고 억지로 빼내기 위해 과하게 행동을 하시는 분들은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행동 중에 하나가 손가락이나 도구로 귀를 후비는 행동인데, 심한 경우 출혈까지 발생한 상태로 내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귀를 후비는 행동이 위험한 이유는 귀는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강한 힘을 가해 자극을 줄 때 외이도염과 같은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에 물이 들어가더라도 염증 발생 위험을 줄이려면 외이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행위는 자제하고 깨끗한 식염수로 씻어낸 후에 드라이기와 같은 기구를 이용해서 미지근한 바람으로 귀 안을 건조할 때까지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귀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물놀이 이후에 이통, 이충만감 등의 증상이 발생하였다면 Swimmer's ear라고 이르는 급성 범발성 외이도염을 의심합니다. 급성 범발성 외이도염은 오염된 물속에 녹아있는 녹농균, 포도상구균과 같은 세균이 외이도의 얕은 피부 지방층을 뚫고 침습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통과 이충만감이 나타나고 소양감, 이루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이 경미할 때 적절한 치료와 조치를 취해야 금방 호전되지만, 방치하거나 귀를 자꾸 자극을 주게 되면 증상이 굉장히 심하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외이도염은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이 구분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용액과 항생제를 포함한 약물치료, 드레싱 등을 병행하게 됩니다. 나타나는 증상에 따라 짧게는 이 주, 길게는 삼 주 정도 항생제 복용을 하고 치료가 가능한데, 다만 고막 천공이 동반되었거나 급성이 아닌 만성으로 진행된 중이염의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증상에 대해 확인하고 개인에 맞는 적절한 치료 방법을 통해 치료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계곡이나 강 등에서 야영, 물놀이를 할 때 귀에 벌레가 들어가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데, 귀의 외이도는 S자 모양으로 굽어 있어 벌레가 들어가면 미로처럼 쉽게 나오지 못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벌레가 귀 안으로 들어가 외이도 내에서 움직이면 고막을 자극하고 손상을 줄 수도 있는데, 간혹 벌레를 찾아보겠다고 불빛을 비추어 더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귀 안에 들어간 벌레를 보기 위해 불빛을 비추게 되면 벌레 습성상 불빛을 보면 더 어두운 곳을 찾아 깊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고, 또 도구를 이용해 벌레를 빼내려고 하면 벌레는 더 큰 움직임을 내기 때문에 귀에 더 큰 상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귀에서 이물감이 있거나 바스락거리는 움직임이 느껴진다면 빨리 이비인후과로 내원해 적절한 방법으로 벌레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은 알코올 등의 액체를 이용해서 벌레의 움직임을 저하시킨 후 포셉이나 겸자 등을 이용해 제거하게 됩니다. 이후 귀 속에 남은 잔여물이나 아니면 상처가 있는지 확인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피하는 물놀이 너무 즐겁고 시원하지만 귀에 물, 이물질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물놀이 후에 조금이라도 귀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신다면 절대 자극을 가하거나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알맞은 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안전한 여름휴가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소리성모이비인후과 원장 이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